지난 2월에 붕괴된 울진 석회석 광산에 대한 안전진단을 한 결과 산사태 가능성이 낮다고 나왔습니다. 주민들은 대규모 균열과 함몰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신뢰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산업체로부터 안전진단을 의뢰받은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연말 최종 보고에 앞서 중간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물에 약한 석회암 특성상 군데군데 동공이 생겼고 채광으로 지지력이 약화돼 함몰이 발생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여기에도 보면은 그런 그 동굴들이 그 갱내에 들어가면은 군데군데 많이 있습니다.
지반 침하 보강 방안으로 발파 굴착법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산사태 발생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나왔고 산 정상부에 1km 가까이 생긴 균열도 붕괴 가능성은 없다고 조사단은 밝혔습니다.
산사태는 거의 일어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사방댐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차단이 되더라.
다만 시뮬레이션 결과 뒷골 계곡의 5가구, 최촌 계곡의 2가구 정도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주민들은 결과를 믿지 못하겠다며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붕괴된 남수산에 성류굴과 같은 석회 동굴이 발견됐는데도 당국이 채굴 허가를 계속해준 이유를 따졌습니다.
2001년도, 2007년도 동굴이 다 확인됐는데 그렇게 해서 파고 들어간 거예요. 산자부, 연구원, 지질연구원 다 그 공범이에요.
주민들은 중간 보고가 사실과 다르고 부실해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주민을 위한 보고서가 아니고 광업을 재개하자는 어떤 기초 자료를 만들고 있는 그런 수순 같아서 주민들은 굉장히 분노하고 있습니다.
중간 보고에 대한 불신으로 예정에 없던 2차 중간 보고를 더 갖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